교실 속 보드게임즈.
안녕하세요. 오늘은 꼬치의 달인 지도시 유의점과 꼬치를 잘 꽂는 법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위쪽에 꼬치의 달인 규칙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 꼬치의 달인은 아이들이 다루기 쉬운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 규칙도 금방 배울 수 있어서 학기 초 아이들끼리 친해지는 활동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과목에 적용하자면 넓은 의미에서는 실과의 코딩 차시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코딩 교육을 하실 때 스택버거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 스택버거는 햄버거를 쌓는 게임이죠. 이 게임은 순서에 맞게 꼬치를 쌓아서 올리는 게임이라서 아이들이 순차의 개념을 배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게임을 하면서 아이들은 어떤 꼬치를 만들어야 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구멍에 꼬치를 꽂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손의 협응력도 기를 수 있습니다. 또 어서옵쇼를 할 때는 재빨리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순발력도 기를 수 있는 게임입니다. 다툼이 잘 일어나는 부분은 먼저 어서옵쇼를 할 때입니다. 어서옵쇼를 하고 나면 누가 먼저 했는지 판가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서옵쇼는 남의 점수를 뺏어오는 행동이라 민감한 부분입니다. 규칙 설명서에는 먼저 인사하는 사람이 이긴다와 누가 먼저 인사했는지 모르겠다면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것만 나와 있는데 어서옵쇼가 먼저 끝난 사람이 우선이다 등 선생님께서 반 안에서 규칙을 정해주시는 게 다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도 누가 먼저 했는지 알기 어렵다면 가위바위보로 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는 꼬치를 동시에 내려놓을 때입니다. 누가 먼저 내려놓았는지 판가름하기 어려운 경우 제일 우선시 되는 것은 먼저 접시에 내려놓은 것입니다. 이때 꼬치가 겹쳐 있다면 아래쪽에 있는 사람이 먼저 만들게 된 것이죠. 접시에 동시에 내려놓았는데 꼬치가 겹치지 않아서 누가 먼저 내려놓았는지 모르겠다면 이 경우에는 맛있게 드세요를 먼저 외친 사람이 우선임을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도 동시에 한 것 같으면 가위바위보로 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꼬치가 잘 만드는 아이들과 잘 못하는 아이들의 편차가 좀 클 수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꼬치를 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각자 특성이 다르겠지만 제가 여러 가지 해보고 제일 빨랐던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꼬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만드는 방법입니다. 꼬치를 바닥에 두고 꽂으면 구멍 높이가 일정하게 되어서 쉽게 꽂을 수 있어요. 그리고 토핑이 재료의 변과 잘 맞게 정리가 돼서 토핑을 쉽게 꽂을 수 있습니다.
토핑과 재료의 변이 맞지 않으면 토핑 구멍에 꼬치를 꽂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토핑을 꽂는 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토핑이 하나의 재료를 싸고 있는 것이 있고 두 가지 재료를 여러 개 싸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각각 토핑을 먼저 꽂는 구멍이 다릅니다. 이렇게 하나의 재료를 감싸고 있는 것은 토핑의 가운데를 먼저 꽂아야 하고 그 후 재료를 넣어 감싸야 합니다. 여러 개의 재료를 함께 감싸고 있는 것은 끝쪽을 먼저 넣은 뒤에 재료를 넣고 그 다음 토핑 가운데 부분을 넣고 그 다음 다시 재료를 넣고 마지막 토핑 끝부분을 꽂으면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쉬운 난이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여러 개의 재료가 꽂혀 있는 걸 만들기 어려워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육 점짜리 카드는 빼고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시간이 줄어들어서 저학년들이 쉬는 시간에 간단하게 하기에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삼 점짜리는 하나하나 두 개 정도의 재료만 꽂는 것이라서 고학년한테는 조금 시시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삼 점짜리는 빼고 게임을 진행하면 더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꼬치의 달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